안녕하세요, 군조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놀 준비되어 있나요? 즐길 준비되어 있나요? 가볼게요.
그대 없는 나날들이 그 얼마나 외로웠나. 멀리 있는 그대 생각 이 밤 따라 길어지네. 내 마음을 그려보면 우리 다시 yeah, 손 꼽으며 기다렸네. 그대에게 애인이 생겼다는 그 말을 내 마음은 서러워. 나는 울고 말았네. 오늘날 진짜 사나이, 오늘날 진짜 멋쟁이. 나의 사랑 영숙이가 시집을 가버렸네. 내 가슴 찢어지고 갈 곳을 잃었지만 나는 멋쟁이, 그녀는 깍쟁이. 오늘도 새끼난 헤어스타일로 두 번째 그녀를 찾는다. 그대에게 애인이 생겼다는 그 말을 내 마음은 서러워. 나는 울고 말았네.
자, 같이 손머리 위로 박수! 호! 호! 그래요.
우 들었어 북문으로 들었어. 우 들었어 북문으로 들었어. 우 들었어 북문으로 들었어. 우 들었어 북문으로 들었어. 예.
다시 손머리 위로! 호! 호! 자, 우리 안산 시민 여러분들 다 같이 소리 질러! 예!
아, 네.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저는 울랄라 세션이라는 그룹으로 활동을 하다가 지금 울랄라 세션이 유닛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솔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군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날씨도 추운데 오늘 많은 분들이 이렇게 나오셔서, 야외로 나오셔서 지금 한 3만 분 정도 계시는데 3만 분이 아니면 어떻습니까? 분위기가 이렇게 좋고 여러분들 얼굴을 이렇게 뵈니까 다들 이렇게 웃고 계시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즐거우세요? 군조의 무대는 굉장히 신나는 무대 많이 준비했습니다. 날씨도 춥고 그러니까 박수도 많이 치고 신나게 춤도 추고 몸에 열 나고 건강에도 좋잖아요. 계속해서 신나는 곡 더 전해드릴 텐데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셔야 돼요. 이번 곡은요. 제가 마이크를 드리면 제가 오늘 밤 너와 난 단둘이서 하면 파리 파리 한번 감사합니다. 파리 파리 요것만 도와주시면 되는데 가능할까요, 여러분들? 큰 소리로 한번 연습 한번 해볼까요? 아니, 네, 제가 먼저 하면은, 예. 오늘 밤 너와 난 단둘이서. 네. 그냥 발라드 할까요? 이 소리보다 한 몇 배는 더 크게 해주시면 굉장히 신나는 공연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곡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자, 큰 소리로 해주세요. 큰 소리로. Are you ready?
네, 오늘 밤 너와 나 단둘이 네 행복을 예감한 네 사랑을 느끼면서 네 아침이 올 때까지 너를 처음 봤을 때 You are so sexy. 너무나도 눈부신 너의 모습 girl. 내 모든 걸 너에게 주고 싶어 party. 남자들과 여자들의 sexy all night. 오늘 밤에 너와 단둘이 party를 하고 싶어. 어떤 방에도 받고 싶지는 no no no. Let me show you DJ. Let me show you DOC. Let me show you DJ.
날 이미 내가 아는 거야. 내게서 나를 찾은 거야. 드디어 사정거리에서 당기는 큐피트의 화살. 달아나지 마. 더는 갈 데가 없어. 나의 사랑으로만 널 풀 수 있어.
자, 한번 더! 오늘 밤 너와 나 단둘이 행복을 예감한 이 사랑을 느끼면서 아침이 올 때까지. 우리들이 둘이 우리들의 파티, 우리들이 둘이 우리들의 파티, 우리들만의 즐거운 파티. 난 이제 사랑을 할 것 같아. 넌 이제 내 거야. 소리 질러. 오늘 밤 너와 나 단둘이 이 행복을 예감, 이 사랑을 느끼면서 아침이 올 때까지. Let's go, let's go, let's go.
Say 1, 2, 3, 4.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제가 안산을 자주 오는데 안산 올 때마다 이렇게 기분이 좋아져요. 왜냐면 관객 호응도 제일 좋고 잘 노시는 분들이 다 안산에 사시나 봐요. 와, 안산이 이 정도입니까? 정말 감사드립니다. 한 곡 더 할까요? 앵콜은 끝나고 외쳐주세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한 곡 더 마지막 곡 전해드리고 앵콜 혹시 몰라서 준비는 했거든요. 안 하고 가면 아깝잖아요. 그죠? 마지막 곡도 제가 방송에서 불러서 가장 많이 제 이름을 알렸던 그런 곡이에요. 아모르 파티라는 곡 아세요, 여러분들? 그 곡을 제가 군조만의 그런 편곡으로 방송에서 했는데 굉장히 많이 이슈가 됐어요. 그래서 아모르 파티 요거 한번 전해드리고, 여러분들 앉아 계시면 좀 이렇게 엉덩이도 아프고 그러니까 이 노래 끝부분에 제가 일어나세요 하면 일어나고 뛰세요 하면 뛸 수 있나요? 네, 요거 한번 신나게 전해드리면서 군조는 이제 앵콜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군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보자.
Hey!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누구나 빈손으로 와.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들 세상에 뿌리며 살지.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인생은 지금이야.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여 안녕. 왔다가 한 번의 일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말해 뭐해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야 안녕. 왔다가 한 번의 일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자, 여러분들 자리에서 잠깐만 일어날까요? 일어나세요. 자, 지금 사진 찍으세요, 사진. 자, 다섯 셀게요. 준비. 뛰는 거예요. 준비. 5, 4, 3, 2, 1, 뛰어! 뛰어!
자, 자, 앞으로, 앞으로! 자, 스톱, 스톱, 스톱! 자, 다 같이 춤출까요? 둘, 셋, 넷! 감사합니다. 아, 야, 앵콜이 나올지는 꿈에도 생각 못했네. 즐거우세요? 와, 진짜 한 번도 빠짐없이 일어나서 즐기시는 이 모습. 이게 안산시 단원구 신길동의 힘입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마지막 곡, 앵콜곡도 이 분위기 이어서 지금 정말 신나는 거 해야 되겠죠? 지금 굉장히 그 장면이 지금 클럽 같아요. 되게 여러분들. 제 공연 보시고 바로 이제 클럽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마지막 곡은 정말 클럽 파티 같은 곡. 우리 국민가요입니다. 이선희 선배님의 아 옛날이여 다 같이 부르면서 신나게 마무리할게요. 지금까지 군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젠 내 곁을 떠나가 아쉬운 그대기에 마음속에 그대를 못 잊어 그려본다. 달빛 물든 속삭임 달빛 속에 그 미로 안개처럼 밀려와 파도처럼 꺼져간다.
오빤 옛날 스타일.
아, 옛날이요. 지난 시절 다시 올 수 없나 그날.
아, 옛날이요. 지난 시절 다시 올 수 없는 그날 옛날이요.
자, 한 번 더!
지난 시절 다시 올 수 없는 그날. 아, 옛날이요.
자, 그럼 마지막이에요. 오른쪽부터. 아, 옛날이요. 다 같이 부를게요. 준비. 하나, 둘, 셋, 넷! 어머니 박수 한번 주세요.
지난 시절 다시 올 수 없나 그날.
자, 왼쪽, 왼쪽. 하나, 둘, 셋, 넷! 지난 시절. 감사합니다. 다 같이 불러!
아, 옛날이요. 지난 시절 다시 올 수 없는 그날. 아, 옛날이요. 지난 시절 다시 올 수 없는 그날 옛날이요.
자, 라스트!